아, 진짜 오빠 어때?
어, 근데 진짜 이건 표시, 표현 미쳤다, 이거. <laughs> 내가 여자도 흔들리겠다, 이거는.
왜? 너무 직접적이라서?
진짜, 아, 아, 진짜로.
직진이라서?
음.
너무 직진이긴
진, 아, 진짜로, 아,
직진성,
하다.
진짜.
직진성, 리미티드성.
아, 진짜로, 진짜로. 난 이미 열차 탔어.
어.
무슨 열차 탄 줄 알아?
음. 무슨 열차?
보고니 열차. 안 내려.
아!
응, 감사합니다.
아, 와, 여기 막걸리 이게 있네.
어, 진짜 감사합니다.
남한산성 막걸리야, 이름이.
우와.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와.
야무진 거네. 여기 둘게요, 일단.
뭐 왔으니까 또 한 잔, 어, 먹어볼게요.
음.
술이 많이 급한 것 같은데?
<laughs>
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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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원래 이런 거는 또 바로 먹으면서 시작을 해야 돼.
아, <laughs> 맞아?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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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거 이렇게 섞어야지, 그래도.
그냥 뭐 안 흔들고 먹어야 되잖아, 그치? 어. 어, 색깔 진짜 영롱하다.
야, 잘 섞였네, 이게. 음, 음.
응, 잘 됐네.
음. 아, 그래도 오늘 또, 또, 나와줘서, 어, 또, 또 좋은 자리, 또 여러분들 좋은 음식, 어, 어.
야, 진짜 이거는 진짜 오랜만에 먹어본다, 이 낮에.
진짜로 짠, 어, 이렇게, 어.
어, 짠.
아니, 근데 같이 이렇게 먹는데 좀, 오빠 만약에 여자친구 좀 막, 잘 흘려.
음.
나도 흘려, 많이. 고니도 많이 흘려?
어.
왜 이렇게 자- 많이 통해?
나 진짜 옆에서 계속 휴지 뽑아주거든? 맨날?
음.
먹을 때마다.
어.
아, 그러면 와이비랑 상극인데?
왜?
둘 다 이렇게 서로 챙겨줘야 되면 이거 빡센데?
근데 또 그거 있어.
음.
난 또 여자 만나면 내가 존나 잘 챙겨.
아, 나 근데 와이비가 여성분한테 물 한 방울 주는 걸 본 적이 없는데 뭔 소리예요.
난 미안한데 여자친구 만났는데 고기도 내가 다 굽고 난 내가 다 해.
음.
어?
아, 진짜로.
우리 만날 때나 좀 구워, 이 양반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언제 구웠어요?
진짜 잘. 막걸 막걸 막걸.
아니, 오빠는 어떤 여자가 좋은데?
비공식적으로 아니면 공식적으로? 비공식적으로는 일단은 하얗고 음, 키 백오십팔에 샤넬 가방 맨 여자. 아니, 공식적으로는 솔직히 좀 착한 여자. 아, 그냥 진짜 착한 여자. 이제는 다 필요 없어. 착한 여자. 자, 자.
그래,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어.
어, 아, 너무 많은 일들이 많았어.
그래.
자.
내가 진짜 착한 여자 한 명 아는데.
누구?
보고, 보고.
어, 그래? 아, 근데 맞아. 존나 착하긴 해.
보건이가 진짜 착해.
진짜 집 보증 쓸 수 있어?
어, 진짜 착해. 말이 안 돼.
그래도 안 돼. 너 같은, 너 같은 새끼한테 우리 고지 못 줘? 안 돼.
그건 맞아, 못 줘!
뭐야, 뭐, 내가 뭐 어때서?
안 돼. 너 안 돼! 너한테 못 줘. 안 돼.
솔직히 말할게요.
음.
고니 보고 싶어서 방송 잡았어요.
음.
근데 실물이 낫지, 캠보다.
고니?
응.
어.
뭐야?
아, 진짜 확실히.
뭐, 어, 왜 이렇게 뜸들이면서 말해, 자꾸?
아, 확실히, 어, 오늘, 어, 내 눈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나는 오늘 느꼈어. 어.
아, 진짜, 아우. 닭볶음탕만 먹는데, 아우, 너무 느끼해, 옆에서. 아, 부대껴, 진짜. 왜 이렇게 느끼하게. 오늘 옷도 무슨 영포티 골프 아재처럼 입고 와가지고.
아, 뭔 소리야. 위대한 개츠비 디카프리오 느낌으로 입었냐.
<laughs> 진짜 이거.
별로, 한잔 주세요. 어, 진짜로. 아, 오늘, 어, 두 명 다 해서, 어.
다 마셨어. 더, 또 가져올까? 더 먹, 먹을 거지.
음,
가져올게, 내가.
오빠 내가 갔다 올게.
아니, 아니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음,
근데 같이 한다고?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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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제 술 가지러 가고, 얘는 화장실 가고.
음.
오빠랑 그냥 연결시켜줘.
보고니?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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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남친 있어, 없어. 아, 진짜로.
아, 진짜 다 걸고.
오빠, 오빠 어떤데, 오빠 어떤데?
오빠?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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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그냥 척척하지 마요. 아니, 좀, 고니가 좀, 음, 어떻게 생각하는 것 같아, 오빠 지금 우리 고니가.
척척하지 말고? 우리 군이 주기 싫은데?
어이없네. 염석 때 복수하는 거야? 근데 난 이런 말 해도 돼?
감사합니다.
난 진짜 쌩얼 이쁜 여자가, 아, 진짜.
어?
근데 고니가 어떻게 쌩얼 더 이뻐, 진짜, 이거.
너 쌩얼 더 이뻐.
쌩얼을 봤어?
아, 내가, 내가 말해줘.
아, 아.
난 진짜 여비제이 쌩얼 많이 봤어.
누가 좀 쌩얼 괜찮아요?
아, 난 솔직히 쌩얼 진짜 이뻤던 애? 김세아.
나는
아,
세야, 그,
그럼 추천할게 또.
족보야. 누구?
쌩얼 보고니. <laughs> 진짜.
아, 잠깐만.
아, 근데 피부가 너무 좋아. 오빠 근데 남자들의 피부 보잖아.
아, 미쳤지.
근데 피부가 너무 좋아.
아니, 아니, 우리 권이 이 혹, 혹성 탈출한테 못 줘.
피부는 타고나는 거야.
안 돼. 너 안 돼. 손 깨.
속성 탈출은 당신이고요, 지금.
아, 아 예? 어.
예.
아, 그런가? 한잔 할까요?
아니, 근데, 잠깐만, 오메킴.
응.
오메킴도 할 말 있잖아,
뭐.
어?
보성이에 대해. 왜 자꾸 세아만 한마디 해. 오형도 한마디 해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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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한마디를 해.
나, 나, 나에 대해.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왜냐면, 아, 아니, 할 말 있대.
아! 아! 저, 아!
내 최측근이니까. 어, 사랑이다.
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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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감성 미쳤지.
어. 아, 왜 족보가, 어, 어, 어.
이런 날 뭐 하나 흐름 탄생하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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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일화나 뭐 이런 거 있잖아.
응, 응.
뭐, 염보성이 미담이나 뭐 이런 거, 이런 거 뭐, 어.
와, 나 그거, 그거 깜짝 놀랐잖아.
어. 아, 싸, 아, 사우나 썰? 아, 그만해라. 아, 잠깐만.
아, 진짜, 바다, 바다, 바다.
아, 그 뭐. 아, 나한테 딱 이러더라고. 사우나 가는데 뭐, 진짜.
<laughs> 자기가 말해.
혹시 뭐, 아버님이 흑인이냐고.
아, 나, 나 진짜 나 깜짝 놀랐어.
어.
목욕탕 의자 앉았는데 끌리는 사람 처음 봤어.
아, 아, 엠에스지 너무 뿌린다. 아이, 진짜, 하지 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저, 에이, 하지 마.
아, 나, 나 깜짝 놀랐잖아, 나.
아, 진짜로. 에이, 아. 아이, 진짜 이거까지 하지 마. 아이, 아이, 먹어, 먹어, 먹어.
아.
아이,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어. 근데 보건이 제일 크게 웃는데?
어, 권이 이런 거 좋아해.
아, 잠깐만.
권이 좀 이런 얘기 좋아해.
맞아.
음, 음.
아, 진짜. 아니, 아니, 나, 나 진짜 솔직히 말할게, 보니야.
말해봐요.
오빠 구십 퍼센트 취했어.
어? 어?
벌써?
어.
뭐야, 오늘?
아, 분위기에 취하고,
아, 진짜 미모에 취한 것 같은데, 이거는?
아, 좀, 아, 분위기 취했나?
미모에 취하고, 그니까.
원래 와이비 이렇게 안 취해. 미모에 취했어, 이거.
어, 효과일 것 같아. 아, 아, 진짜 좀 취했어, 솔직히.
계속,
버틸게, 정신력으로. 아, 진짜 취했어, 여러분들.
계속 손예진 포스 내더라. 권이가 계속 머리 이렇게 사십오 도 각도로 알지? 왜, 솔직히 인정?
아, 아,
아니야.
계속 머리를 이렇게 하면서 와이비를 봐.
뭘. 언니가 꼬셨어? 아니야.
진짜 취했어.
아니. 언니가 꼬셨네.
아, 자꾸 매우 구리네, 권이가.
아, 막걸리가 그래, 막걸리가. 진짜 취했어.
아.
제가 딱 말할게. 정신력으로 버티고, 우리 보건이보다 한 잔 더 먹을게.
네.
개조같은 보성님 별풍선 천구십오 개
아, 족보야.
아, 좋아.
감사합니다.
어, 란잔하자, 이거는.
한 잔에.
아이, 감사합니다.
나 고니야.
응?
진짜 오빠 어때?
아, 나 화장실 가야겠다.
어, 저 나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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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나 궁금해서 그래. 아, 진짜 오빠 오늘 너 두 번째 보는 거지만, 방송은 처음이지만,
김이 오빠.
어, 어, 나, 어, 나도 화장실 좀 갈게.
오빠, 진, 어.
난 못 참아.
나는 못, 나도 못 참아.
어, 난 못 참는.
아니야, 고니야, 아, 진짜, 아, 진짜 오늘, 아, 진짜 어떠는 것 같아, 아, 진짜로. 아, 진짜 솔직히 말해줘도 돼. 오빠 상처 안 받아. 익숙해. 일로 하니까.
아?
아니, 뭐, 좋다, 뭐 이런 게 아니라.
뭐, 그, 나는 그걸 뭘 어떻게.
아, 싫으면 싫다, 아, 하면 돼. 아니야.
아니, 안 싫어.
안 싫어? 더, 어.
근데 나는 궁금한 건, 그날 하루 봤는데, 이상형 월드컵이 된 게 나는 좀 고마, 고맙고 좋아.
어. 좋았어?
응.
근데 너가 제일 이뻤어, 결혼식에서. 말이 안 돼. 어, 진짜로. 어, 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짜 방광 터질 것 같아요.
너 빨리 갔다 오면 안 돼, 좀?
아, 진짜 빨리 갔다 올게요. 아, 진짜, 아, 아, 진짜 빨리 갔다 올게요. 아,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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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발로 갔다. 진짜 빨리.
왜? 뭔데? 아니, 뭐야? 우리 보성이 오빠 가지고 놀지 마.
야, 근데 저 사람 맨발로 갔어, 화장실.
왜 안 신고 가?
그러니까, 맨발로 갔다니까.
아, 근데 보건이.
어?
솔직히 이런 말 해도 돼?
그래, 진짜. 어.
보건이가 나 가지고 놀아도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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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로 난 진짜 내 진심, 난, 난 진심이야.
보경이의 장난감 되겠다, 마인드?
난 진흙투성이야. 아, 잠깐만.
개조그팅보성님 별풍선 천구십오 개 감사합니다.
족보가 씨바닥이야. 아이고야.
아이고, 진흙투성이의 도미가 되겠다, 마인드?
어, 진짜로.
응?
잠깐만. 어, 나왔다. 이거 러브샷 한번 가자, 이거는.
아, 그럼 사마루야요?
어. 저기로 가, 저기로 가. 러브샷, 어, 러브샷 해야지.
아, 앞으로? 아, 근데 저 진짜 이런 말 해도 돼요? 이거 진짜 이쁘다.
네, 네.
잠깐만. 아, 안 보여.
나! 아, 야, 토니야. 아, 진짜 다음에 진짜로 위례로 한번 올 거야?
응.
아, 진짜.